Diesel Gypsy. 안녕하세요. 이틀 동안의 휴식을 뒤로하고 오늘 새로운 출입을 나섰습니다. 현재 도착 후 하루를 셧다운하고 있는 곳은 워싱턴주 캐너윅 워싱턴에 위치하고 있는 truck stop에서 하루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캐너윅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콜롬비아 강하고 스네이크 강이 합류하는 지점에 위치하고 있고요. 워싱턴주 남동부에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오늘 오후 캘거리에서 empty 공차 상태로 지금 운행 중에 있습니다. 캘거리에서 출발 후 이스트포트 아이다로 통해서 미국으로 입국했고요. 그리고 현재 도착해 있는 워싱턴 캐너윅입니다. 픽업 예정지는 캘리포니아 셀리나스입니다. 내일 셀리나스까지 도착 후 내일 모레 local time 토요일 오전에 픽업 예정입니다. 총 운행거리는 약 한 2200km 남짓합니다.
바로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딱 쉬고 또 일 나왔습니다. 차 점검 대충 하고 출발하려고요. 오늘 또 바람이 또 심합니다. 하이웨이 나가면 바람이 조금 강할 것 같네요. 현재 pre-trip 중에 있습니다. 한 10분 정도 지났고요. 한 5분만 더 있다가 출발하면 되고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오고 있는 와중에 오다가 나왔습니다. 이번 오다는 캘리포니아 셀리나스에서 브램턴으로 가는 그런 오다입니다. 앞번 trip하고 코스가 똑같겠죠? 앞번에는 peat moss 싣고 유진에 살짝 들렀다가 오리곤 유진을 살짝 들렀다가 그래갖고 셀리나스로 내려갔고요. 이번에는 empty 공차 상태로 셀리나스까지 내려가는 그런 load입니다. 셀리나스 캘리포니아까지는 2262km 나옵니다. 여기서 오늘 목요일이고요. 오늘 내일 열심히 부지런히 하루에 1100km씩 달려가지고 내일 모레 점심때, 모레 오후나 아마 오후나 돼야 픽업 될 거예요. 지금 appoint time은 12시로 돼가 있는데 내려가다가 새로 제가 전화 걸어가지고 새로 appoint time을 새로 잡으면은 아마 오후쯤이나 돼야 실 거예요. 일단은 토요일날 오후까지 이틀하고 한 4시간 더 남죠. 이틀하고 4시간 더 만에 2262km. 뭐 그까이 거는 살살 가면은 사부작 사부작에 가다 보면은 도착합니다. 옛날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있죠. 눈이 제일 게으르다고. 쳐다보고 있으면은 뭐 아이고 저걸 언제 하노 막 이러고 싶은데 하다가 보면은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일은 또 줄어들잖아요. 예, 또다시 새로운 하루를 또 시작해 보이시다.
이제 캐나다도 완전하게 봄이 다 찾아온 것 같죠? 들판에 노란 꽃들도 살살 피어가지고 있고 그러네요. 아마 당분간은 환절기라고 바람이 조금 심할 거예요. 제가 살고 있는 알버타는 캘거리하고 브룩스하고 그 두 도시라든가 안 그러면 알버타 전체가 다 해제를 했는지, 아무튼 lockdown 일부분 해제했습니다. 완전 해제한 건 아니고요. Lockdown이 stage 1만 해제를 했다 그러네요. Stage 1이 뭐가 속하는고? 대충 들리는 말로는 레스토랑이 예를 들어 수용 가능 인원이 100명 같으면 한 50명만 수용하도록 하고, 사람이 그러니까 많이 몰리는 그런 자리에서는 조금 분산해 가지고 사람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미장원이라든지 일반 병원들도 싹 다 문을 여는 것 같고요. 아직 애들 학교하고 뭐 대규모 위락시설 그런 거는 아직도 해제가 안 된 것 같습니다. 가는 분위기가 그냥 뭐 코로나하고 당분간은 같이 이렇게 동고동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완벽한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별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네요. 그냥 마스크나 끼고 알아서들 각자 도생, 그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가 봅니다. 일단 오늘의 시작은 스토니 트레일 East 방면 캘거리 외곽 순환도로를 타고 캘거리부터 한번 벗어나 봐야죠. 아이고, 우리 돌쇠가 MT라고 바람이 부니까 휘청휘청하네요. <laughs> 바람 부는 날은 화물이 좀 가득 실려가 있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차가 가벼우니까 휘청휘청해요. 많이 휘청거리면 속도를 조금 줄여야 되고 그렇습니다. 이 바람 불면은 연비도 안 나오고 운전하기도 조금 더럽고 그래요.
오코톡스 다운타운에 트래픽이 조금 있네요. 뭐 이런 소규모 도시에 트래픽이 있어봤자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앞번 출입 때보다는 조금 많습니다. 트래픽이. 상점들 앞에 parking lot에 차들도 많고요. 오늘부터 락다운이 일부 해제가 돼 놓으니까 많이들 나온 것 같네요. 이제 참 계절의 시간은 소리 소문 없이 너무 잘 지나가는 것 같다, 그죠? 요 길을 제가 정확하게 3주 전에 지나갔죠? 3주 전에는 들판에 풀이 이렇게 파릇파릇하지까지는 않았거든요. 새싹이 살짝 이렇게 자라나가지고 조금 포로스름하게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 소들이 막 나와서 풀리파리를 살살 이렇게 뜯어먹을 만큼은 되게끔 그렇게 풀이 많이 자랐습니다. 블랙 다이아몬드를 지나봅니다. 이 타운 이름은 블랙 다이아몬드입니다. 이 동네 왠지 땅값이 굉장히 비쌀 것 같죠? 동네 이름 자체가 블랙 다이아몬드입니다. 블랙 다이아몬드도 3주 전하고는 분위기가 사뭇 다르다, 그죠? 3주 전에는 진짜 을씨년스러울 만큼 동네가 텅텅 비어 있는 것 같더니만, 이번 트립은 우리 벗님들이 보시기에는 아마 제가 하루도 못 쉬고 나오는 거로 그렇게들 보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집에 가가지고 정확하게 46시간이가 46시간 쉬었습니다. 제 영상이 보통 하루 내지는 이틀 정도 늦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오늘 촬영해 가지고 저녁에 편집해 가지고 일찍 올라갈 때는 내일 바로 올라갈 때도 있고요. 영상이 조금 밀려 있을 때는 아무리 밀려도 한 이틀 이상은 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태평양 건너에서 거의 실시간으로 <laughs> 그 정도 시차들은 뭐 어느 정도 이해를 해 주시겠죠. 채널 디젤 집시가 저 뭐 CNN에 그렇게 라이브 방송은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또 한 번씩 또 가끔씩 라이브도 하지 않습니까? 라이브는 진짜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제가 있는 그 상황을 바로 보실 수 있는 거고요. 평상시에 영상은 하루 이틀 정도 갭을 두고 올라가거든요. 제가 지난 화요일 날 오후 2시에 캘거리 딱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 로컬 타임 목요일 12시에 출발했기 때문에 46시간이죠. 그래 되면은 48시간에서 2시간 빼면요, 46시간 쉬고 나왔습니다. 뭐 어차피 제가 그 오다를 하기로 제가 선택을 해가지고 오케이 한 이상 뭐 그렇게 즐겁고 유쾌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아이고 하기 싫다 하기 싫다 그렇게 마음은 안 가지고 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인가 그런 걸 제가 스스로 느꼈어요. 하기 싫은 일 있죠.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뭐 일 아니고 다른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다 보면은 반드시 일어나지 않을 일이 한 번씩 이렇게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우리가 하는 일에 있어 갖고는 조금 그런 게 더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인데, 뭐 제가 하고 있는 요거 trucking 일도 미국 캐나다에만 300만 400만이 같은 일에 종사를 하고 있고요. 내보다 조금 육체적으로 조금 더 힘들게 일하는 사람도 있고 조금 더 수월하게 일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가 하는 이 일이 이게 그렇게 멍 때리고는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뭐 그렇다고 그렇게 대단하고 그렇게 뭐 어마무시한 일을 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오해는 마십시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운전 이거. 운전이 이게 뭐 머리로 하는 겁니까? 운전은 몸으로 하는 거잖아요. 몸에 그 오랜 시간 동안 그 배에 있는 그런 경험이 순간적으로 나와가지고 그 순간순간에 그런 위험한 상황에 이렇게 스스로 알아서 이렇게 대처를 하는 거지. 그러면 저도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그랬고 캐나다 와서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도 그랬고, 하기 싫다 생각하면은 모든 상황이 싹 다 받아들이기가 힘들어요. 날씨가 조금만 추워도 그것도 하기 싫은 이유가 되는 거고, 바람이 조금 세게 불어도 그것도 일이 하기 싫은 이유가 되는 거고요. 앞에 가는 차도 괜히 눈에 거슬리고, 아무튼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하기 싫다 하기 싫다 할 것 같으면 아예 그냥 일을 안 해버립니다. 저는. 그게 더 나은 거예요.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다 보면은 자꾸 일어나지 않을 일도 일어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게 뭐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제가 경험해 보기로는 뭐 그런 것 같아 갖고, 저 같은 경우는 막 어차피 하기로 했으면은, 그런데 그걸 갖다가 뭐 그렇게 뭐 미화하고 좀 좋게 표현해 가지고 항상 즐겁고 유쾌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일단 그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제가. <laughs> 사람이 365일 중에서 제 같은 경우는 아마 한 300일 이상을 아마 트럭에서 생활을 하고 있을 거예요. 어떤 날은 그냥 트럭에서 자고 일어나 보면은 괜히 아무 이유도 없어요. 아무런 끈덕지도 없이 그냥 싱글싱글 웃음이 자꾸 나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계속 이렇게 짜증이 나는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가지고 아무 이유가 없이 조금 짜증이 나고 그럴 때는 그날은 유별나게 조금 더 조심을 하는 편이에요. 조금 더 조심을 하고 조금 더 자주 쉬기도 하고요. 비가 희한하게 딱 한 1km 요 구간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앞에 또 큰 또 경운기 하나에 또 막혔었네요. 트랙터 사이즈 큰 놈이네요. 맞은편에 이제 로키가 점점 가까워지죠. 한 40km만 가면은 이제 크로네스트 패스를 통과하자마자 바로 로키가 다시 시작됩니다. 오늘 로키 쪽의 날씨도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을 것 같은 예상을 살짝 해봅니다. <laughs> 로키 하늘이 말끔하게 그러네요. 만년설이 햇살을 받아가지고 눈이 부십니다.
예, 오늘 열심히 달려가다가 배가 또 조금 고픕니다. 집에서 아침 겸 점심을 먹고 나왔거든요. 이번에 만들어 온 요리는 유부초밥입니다. 유부초밥요. 맛이 있나? 그런대로 먹을만 합니다. 마트 가니까 유부초밥 그 재료를 싹 포장을 해갖고 야무지게 해갖고 잘 팔고 있더라고요. 한 번도 안 해 먹어봤거든요. 그냥 호기심에서 이거 맛있나 싶어갖고 한번 사가지고 저녁에 준비를 살짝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해먹기는 괜찮은 것 같네요. 유부 이게 금방 잘 상하죠. 오랫동안 놔놓고 먹기는 조금 그럴 것 같고요. 일 나오는 날 가져와가지고 한 끼 간단하게 해결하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또 한 끼 해결했고요. 오늘은 짜잔, 박카스로 마무리해주고 그렇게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몬스터지 않습니까? 몬스터 그거 해봤자 뭐 나온 지 몇 년 안 됐죠. 제 기억으로 박카스 이거는 제 어릴 때도 있었거든요. <laughs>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박카스 한 병으로 마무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중학교 때였나 고등학교 때였나 역사 선생님이 박카스가 딱 그 중독된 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그분 같은 경우는 딱 수업 시작할 때마다 항상 한 병씩을 딱 가지고 들어옵니다. 이래가지고 딱 그 병 뚜껑에다가 조금 조금씩 이래갖고 따라가지고 홀짝홀짝 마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결국은 45분 수업할 동안에 한 병을 싹 다 마시고 아무튼 그렇게 나가시더라고요. 우리 반에만 그러는 게 아니고 그 선생님은 다른 반에도 수업 들어갈 때마다 항상 박카스를 한 병씩 들고 들어가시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그분은 100% 박카스 중독이었습니다. <laughs> 그냥 보이길래 반가워서 한 통 사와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 카페인 함량이 높나? 요즘에 하도 고카페인 음료가 많다 보니까 뭐 이거는 그렇게 높은 것 같지는 않은데, 이름이 스누피 우유라는 게 있답니다. 스누피 우유. 그게 진짜 고카페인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런 게 허가가 나는 모양이라 허가가 나니까 그렇게 만들어 팔고 있겠죠. 어찌됐든 간에 오늘 박카스로 보니까 옛날 생각도 살짝 나고 해서 한 병 사와가지고 한 통 사와가지고 마셔봤습니다. 이것들이 여기가 무슨 동물원이가? 몇 마리고? 세 마리. 야, 뿔은 놔놓고 가. 뿔은 놔놓고 가라니까. <laughs> 이게 한 마리 또 있노? 아, 이거 이놈 이거는 궁디 살이 쪄갖고 살이 토실토실하네. 저것들이 차가 오면은 반대 방향으로 안 뛰어가고 꼭 차 앞으로 저렇게 뛰어들어. 한밤중에 저것들이 뛰어놓으면은 진짜 막 깜짝깜짝 놀랍니다, 사람이. 저게 정력이 좋다고 소문이 나버리면은 하루아침에 씨가 다 말라버릴 건데, 그지요? <laughs>